삼각형의 두 변의 중점을 연결했어. 어?
네.
그치?
네.
그럼 각 A는 요 삼각형과 큰 삼각형은 A를 공통으로 갖고 있죠? 그럼 여기가 몇 대 몇이에요?
1대1.
이게 중점이니까 1대 2가 될 거 아니야. 그럼 여기도 몇 대 몇이야?
1대2.
여기 길이 같으니까 1대 2가 되겠지. 어? 양쪽 변의 비가 1대 2고 각이 하나 같으니까 두 개는 닮음이래. 무슨 닮음이야?
SAS.
SAS 닮음. 그럼 요거랑 요것도 몇 대 몇? 그럼 여기랑 여기가 1대 2니까 이거랑 이것도 1대 2겠지. 즉 무슨 얘기냐? 1대 2라는 건 중점끼리 연결한 선분은 밑에 있는 변의 얼만큼이다? 절반이다. 그러니까 중점끼리 연결하면 밑변의 반이 되는 거야, 길이가. 오케이?
네.
그래서 여기가 2A면 여기는 A가 된다. 누구끼리 연결하면? 중점끼리 연결하면. 그럼 닮음이니까 당연히 얘랑 얘랑 이렇게 평행하겠지? 평행하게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뭘 할 수 있냐면 봐봐. 삼각형이 이렇게 있어. 그리고 여기가 중점이야. 그래서 여기랑 평행하게 이렇게 선을 그어볼게. 이렇게. 평행한 선을 그어. 이렇게. 그럼 이 점은 당연히 여기에 뭐가 돼? 중점이 된다. 중점끼리 연결한 게 평행하기 때문에 여기서 여기 밑에 평행하게 이렇게 그으면 여기 중점에 딱 떨어지게 된다. 돼요? 몇 대 몇이다?
1대2.
1대 2야?
2.
몇 대 몇이다? 1대 1이지?
1대1.
<laughs> 1대 1. 그러니까 요거랑 전체는 1대 2. 그지? 그러니까 반이 된다. 이게 제일 중요해. 반. 방금 한 게 이거야. 이 밑변에 평행하게 여기 중점에서부터 이렇게 그으면 여기 떨어지는 점도 요쪽 선분 AC의 중점이 된다. 그래요. 그리고 이 길이는 밑변에 뭐가 된다? 절반이 된다. 2분의 1. 반대로 이 길이는 요거의 몇 배가 된다? 밑변은 중점끼리 연결한 선분의 몇 배가 된다? 2배가 된다. 곱하기 2. 아, 이거 마우스 쓰니까 안 되는구나. 이걸로 해야지. 요거는 곱하기 2가 된다. 샥. 자, 이거 한 거. 자, BC랑 누구는 평행하다?
M
MN. 선분 MN. 자, BC랑 MN은 몇 대 몇이다?
2대 1.
2대 1이다. 그래서 MN의 길이는 밑에 있는 BC의 길이의 몇 분의 몇이다?
2분의
2분의 1이다. 앞에 거보다 더 쉽네, 그지? 절반만 하면 되니까. 자, 요거는 AN과 NC는 뭐가 된다?
1대 1.
AN과 NC 1대1이 된다. 그치?
네.
그래서 AN은 누구랑 같다? NC랑 같다. NC랑 같다. 자, 그럼 이거 볼까? 중점끼리 연결했어. 중점끼리 연결하면 얘랑 얘랑 어떻게 된다? 평행하면서 요거는 이 길이의 절반이 된다. 그치요? 여기랑 여기랑 각이 무슨 각? 동위각. 그럼 X는 몇 도?
55.
55도. Y는 몇 센치? 7cm. 절반이니까. 자, 이건 반대로. X는 몇 도? 네? X가 몇 도야?
아, 40도.
40도 맞지? <laughs> 여기 80도, 60도니까 여기 40도 돼야 되겠지.
네.
그러니까 여기도 동위각이니까 40도. Y는 몇 센치? 18cm. 이렇게 나오게 되겠어요. 어우, 간단하니까 뭐 그냥 쑥쑥 넘어가지네. 그치? 자, 이번엔 이렇게 여기는 3등분이 돼 있고요. 여기는 2등분이 돼 있어. 자, 필수 문제 2번 봐. 자, 먼저 D의 D를 구하려면 이걸 보면 돼. 봐봐, 요거 봐, 요걸 봐, 요거. 요 삼각형 봐봐, 요 삼각형. 요 삼각형 봅시다. 요 삼각형. 요 삼각형. 자, 요 삼각형. 요 거꾸로 된 요 삼각형에서 이게 3등분점인데 요 삼각형에서 보면은 이 점이 무슨 점이 돼? 요 삼각형에서. 여기에 중점이지. 3등분점이니까. 그럼 중점끼리 연결했으니까 얘랑 얘랑 평행해, 안 해? 이렇게 이렇게 평행하지? 그러면 마찬가지로 여기서 중점에서 평행하게 걷으니까 여기도 뭐가 돼? 선분 CD에 이렇게 중점이 된단 말이야. 중점 맞아요? 그러면 여기 있는 DE의 길이는 여기의 길이의 몇 배? 2배. 그러니까 거꾸로 된 삼각형 보는 거야. 이렇게 된 삼각형. 얘는 2배니까 DE는 몇 센치? 4cm. 선생님 이해돼? 맞아? 그 다음 누구 볼 거냐면 그 다음 얘 봐. 얘. 그 다음 이거 봅니다. 이거. 이걸 보세요. 이거. 요렇게 생긴 거. 자, 요렇게 생긴 거는 여기도 중점이고 여기도 중점이지. 그럼 요렇게 연결을 한 게 중점끼리 연결한 선이 있는 말이에요. 얘는. 여기가 몇 센치였어? 4cm. 그러면 이 길이는 몇 센치? 여기가 4cm니까 여긴 8cm가 되겠지. 근데 문제에서는 누구 구하래? BP. 여기가 2cm인데 여기가 8cm니까 여기는 BP는 몇 cm? 6cm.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삼각형이니까 중점이 여러 개가 저렇게 겹치기로 나올 수 있단 말이야. 거기서 찾을 수 있어야 된다고.
됐죠? 이해가 잘 안 되면 선생님 이해가 잘 안 됐어요 하고 얘기해야 돼.
네.
얘기 안 하면 나도 몰라 이해를 했는지 안 했는지. 자, 그 다음 이거는 이제 사다리꼴이야. 사다리꼴. 잘 봐봐. 사다리꼴이 있어. 여기. 자, 사다리꼴에서 사다리꼴이 있습니다. 사다리꼴. 사다리꼴이 요렇게 있는데요. 이 사다리꼴에 옆에 있는 변 있지. 두 개 옆에 있는 변. 이거에 중점을 찍어. 여기다 중점을 찍고 여기다 중점을 찍습니다. 그래서 중점끼리 이렇게 연결을 해. 사다리꼴이니까 위에랑 아래는 우선 뭐가 돼?
평행.
평행. 사다리꼴이니까 평행하단 말이야. 이렇게. 그리고 여기도 중점이고 여기도 중점. 이렇게 되겠어요. 그러면 위에 있는 길이랑 아래에 있는 길이를 알면 요 가운데 요 중점끼리 요 연결한 선분의 길이를 구할 수가 있거든. 자, 이 중점끼리 사다리꼴에서 중점끼리 연결하는 선분의 길이를 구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어. 첫 번째, 이거하고 평행하게 이렇게 그립니다. 이렇게 샥. 여기가 만약에 A고요. 이 밑에 있는 변이 B라고 놓을게요. 네? 네. 그럼 여기가 A면 이거 두 개가 평행하니까 얘도 뭐가 돼?
A.
여기가 A가 돼요. 샥. 맞아요?
네.
그리고 여기의 길이는 뭐가 돼요?
A A.
B 빼기 A.
아.
이렇게 돼요.
아.
그럼 요 길이는 이 길이 얼마? 2분의 1.
2분의 1.
맞아요?
A.
그럼 요 길이는 얼마? A. 그러면 여기서 구한 거하고 여기서 구한 거 이렇게 더하면 요 중점끼리 연결한 선분의 길이 구할 수 있지? 이렇게 구할 수가 있게 된다. 돼요?
네.
자, 다음 두 번째 방법. 자, 두 번째 방법은, 자, 얘는 어떻게 했어? 첫 번째 방법은 어떻게 한 거야?
보조선.
중점, 중점. 평행선을 걷지? 옆에 있는 변하고 이렇게 평행하게 이렇게 평행선을 걷어요. 자, 이번엔 누굴 그릴 거냐면 이번엔 대각선을 그릴 거야. 이렇게. 자, 얘랑 얘랑 이렇게 평행하거든요. 자, 여기가 중점이야. 그럼 요 길이는 이 길이의 얼만큼?
2분의 1.
반. 그럼 요 길이가 뭐야?
2분의 1.
2분의 1A. 맞아?
A.
그럼 요 길이는 요 삼각형에서도 마찬가지로 여기도 중점이지.
A.
여기도 중점이니까 요 길이는 요 길이 얼만큼?
2분의 1.
반. 요렇게. 그래서 얘랑 얘랑 길이를 더해도 이 길이가 나오게 된다. 됐어요? 자, 그 다음 요 상태에서 누구의 길이를 구하려고 하면 요렇게 대각선을 하나를 더 그어. 이렇게. 그 다음 요 길이 구하래. 요 길이. 요 길이 구하려면 어떻게 구하면 될까? 이만큼의 길이에서 요만큼의 길이를 빼면 되나?
네.
요만큼의 길이는 뭡니까?
2분의 1.
2분의 1B. 요만큼의 길이는 뭡니까? 2분의 1A. 그럼 얘에서 얘 빼면 요 길이가 나오게 된다. 됐죠? 그래서 이렇게 평행선을 그려서도 구할 수 있고요. 그 다음 대각선을 그려서도 구할 수가 있게 된다. 알았어요? 이해 안 되는 거 있어? 지금 얘기 이해 안 되는 거 있으면 넘어간 다음에 어? 모르겠는데 그러지 말고. 자, 이거 볼까요? 자, 얘는 요 삼각형에서 중점끼리 연결했으니까 이거의 절반인 x는 얼마? X 얼마예요, 이거?
아, 5.
5. 자, 그 다음 이 길이는 요 삼각형에서 중점끼리 연결한 거니까 이 길이 얼마?
7.
7. 이렇게 구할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왜?
8.
자, 그래서 필수 문제 3번 보시면요. MN의 길이 구하래. MN의 길이. 요거 어떻게 구하면 된다고? MN 요거 길이. 대각선을 그렸으니까 이 삼각형에서 요만큼의 길이는 뭐다? 이거의 절반 15.
절반.
그 다음 이 삼각형에서 요 길이는 뭐다? 이 길이 얼마?
절반.
절반. 그럼 여기는 얼마?
10.
10. 그래서 두 개 더하면 MN의 길이는 얼마가 된다?
25.
25cm가 된다. 됐어요? 자, 그 다음 PQ 구하래. PQ. PQ 구하려면 이제 요 길이 찾아야 되는데, 자, 요 길이 얼마야? PM.
10.
여기 10이지? 요 삼각형 요렇게 그리면 요거의 절반이니까. 근데 요만큼이 15니까 PQ는 얼마가 돼?
5.
5cm. 이렇게 구할 수가 있게 됩니다. 됐나요? 네. 그래서 오늘은 진도는 여기까지 나가도록 할게요.